꽁꽁 얼어붙은 한강묘, 거해가 거해갑니다.
잠깐만. 아니, 고은아, 왜 매달리는 거야? 더그덕, 더그덕, 더그덕. 나이가 있어서 체력이 좀 딸리긴 하지만. 지금 요거를 하고. 나 지금 설거지 하는데.
뭐 바뀌었네, 냉장고가?
아, 또 자꾸 또 열어놓고 싶네, 또. 여러분 알죠? 뭔가 이게 자신감 있게 정리하면은 살림 잘하는 느낌 나잖아요, 그죠? 왜냐면 우리 주부들이 다른 건 정리돼도 냉장고 정리가 진짜 너무너무 힘들잖아. 요 이케아에서 나온 거거든.
뭔데, 뭔데?
이게 너무 좋은 게 뭐냐면 밖에 있는 거 하면은 또 꺼내가지고 아우 정말 이거 난리 나잖아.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거 또 소스 먹고 너무 편한 거야.
우와,
이게 365 이렇게.
잘 쓰네?
근데 애들이 하나 단점, 자꾸 애들이 장난쳐. 그거만 주의시키면 너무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요. 이게 바로 이케아 스누라도 턴테이블. 그 다음에 여기 그냥 싹 닦으면 되니까 너무 편해요. 어머, 저 왔다, 왔어. 왔어, 웬일이야. 너무 설레요. 이분을 만나기 위해서 정말 우리 스태프도 그렇고 저도 노력을 많이 했어요. 누구세요? 아, 귀여워. 안녕. 아, 이뻐라. 안녕. 반가워. 왜 근데 엄마 어딨어, 엄마?
어머, 집에 간다.
엄마 집에 갔어. 안녕, 이름이 뭐야?
킹고.
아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아줌마 저 말끔 안 줘요?
I'm a beautiful girl, 난 뷰티풀 걸.
예쁜 척 한번 해봐.
아, 귀여워. 어머나. 무슨 꼬마야, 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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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어머, 니네 집이니? 니네 집이야? 야, 얘네 집이네. 얘네 집이야. 고은아, 여기 처음 왔는데. 여기 처음 왔는데 괜찮아?
이모 입 연난 이모잖아.
아. 어떻게 알았어?
인스타에도 봤어요.
야, 고은아, 너 진짜 이쁘다. 보고 싶었어. 가만있어 봐. 저 전화통화 한번 해볼까요? 아니, 애가 무슨 선물처럼 이렇게 문 앞에 기다리고 있는데 얘네 집이야, 얘네 집이야. 편안하게, 놀아라. 뛰어, 뛰어, 뛰어. 여기 뛰어도 돼. 밑에가 이게 사람이 안 살아가지고 뛰어. 그 대신 저기 다치지 말게. 아니, 고은이 엄마.
여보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고은 엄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니, 고은이를 이렇게 또 선물같이 주시고 어디 서울 구경 가셨어요?
네, 저 지금 자전거 타고 있어요.
어머, 자전거.
어머니 뭐 즐기고 계시네. 고운이 이미 자기 집처럼 막 뛰어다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고운이가 혹시 당부할 건 없어요?
피디님들이나 영란님 체력을 조심하시면.
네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체력은 조심해라. 네, 고맙습니다, 어머니. 네. 아우, 뭐 우리 체력을 걱정해 주시는데, 좋아. 자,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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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고운아, 소개 좀 해줘. 왜냐면 우리 고운이가 누군지 너무 궁금해서. 일로 와보세요. 귀여워. 몇 살이에요?
8달.
6살이에요? 어떤 춤 춰요, 우리 고운이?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여기서 시작. 꽁꽁 얼어.
꽁꽁 붙은 한강 위로 고래가 걸어갑니다.
위로. 아, 오케이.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래가 걸어갑니다.
<laughs> 지우야, 일로 와봐. 슬금슬금 지우가 나오는데.
인간 살려요.
자, 우리 고은아, 그 조심해. 조심해. 지우야, 미안하다. 어머, 우리 지우를 되게 좋아하네. 이 이모는 몇 살 같아, 이 모래.
나 이모 아니야, 나 젊어.
미안해. 넘어가지고. 지우야, 지우야, 가만있어 봐.
엄마 나 도망갈래.
잠깐만. 뛰어도 돼요. 아니, 고은아, 고은아, 왜 매달리는 거야? 어부바. 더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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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그. 조심해. 고은이가 자신 있는 거 뭐예요? 제일 잘하는 거?
만들기.
만들기 잘하는구나.
네.
이모가 색종이 가져올게요. 네. 자, 여기 앉아보세요. 좋아? 아, 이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짜가지고.
저도 알아요.
아, 아는구나, 아는구나. 한번 해볼까? 우와. 뭐야, 뭔가를 그리고 있네. 고은이는 무슨 색깔 좋아해?
전 핑크색이랑 파란색이랑 검은 색깔이랑 보라색이요.
아. 아. 그랬자야. 아우, 진짜 너무 예쁘다.
이모 하트. 이모.
아니, 고은이는 자기가 이쁜 거 알아요?
네.
아, 왜 그거 어떻게 느껴? 아, 우리 지금 고은이 나중에 커서 꿈이 뭐예요?
이쁘다고 해요. 커서요, 이사.
의사 하고 싶어요?
네.
왜 의사 하고 싶어요?
누구 치료해줄 거예요?
누구를 치료해 줄 거예요?
이모.
이모! 야, 너는 진짜로 엄마가 저기 없어도 낯가림이 없네. 낯가림이 뭔지 알아요?
내 까임은 부끄러운 거예요.
응. 부끄러운 거예요. 근데 고은이 이렇게 예쁘니까 약간 좀 이모가 걱정돼서 그러는데 낯선 사람이 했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 한번 테스트 좀 해볼게요.
네.
<clears throat> 아이고, 고은아, 너 좀 인스타에서 많이 봤어. 고은이 너 알고 보니 만들기 좋아하지?
네.
저기 아저씨랑 가가지고 핑크색 반지 만들어 가자. 아저씨가 이만큼 사줄게. 자, 가자, 일로 가자. 자, 일로 가자.
안 돼요!
아, 일로 와, 일로 와.
싫어요.
도와주세요! 그래.
도와주세요.
그렇지. 우리, 아니, 나 진짜 너무 이쁘니까 나 그 걱정되네. 와, 너무 이쁘다. 이렇게 말리자. 여기다 말리자.
내 짝이 가볼래.
아, 다른 데 가볼래? 그럼 이렇게 하자. 고운이가 예쁜 표정 3종 세트 하면은 이모가 혼자 이거 치워줄게. 여기 앉아서, 앉아서. 귀여워. 시작. 두 번째, 세 번째. 아! 고운이 귀여워. 아, 거기 들고 있어요. 이모가 여기 치울게요. 아, 나 오늘 고운이한테 홀렸어, 홀렸어. 어머, 에너지가 지금, 가만있어 봐. 딸 이제 저기 학원 가야 돼. 지우야!
어디가 그지?
이모래, 이모래. 으쌰, 으쌰, 으쌰. 시서, 시서. 우리 이제 저기 나가서 놀이터에서 놀고, 아니, 저기 기다려봐. 그러면 이모가 저기 뭐야.
고운아, 우리 이거 할까, 레고? 레고하고 저기 뭐지, 이모한테 밥 해달라 그럴까?
자, 그러면은 이모가 짜장 만들어줄까? 배고프지 않아?
나도 이모 도와줄래.
아, 이모 도와주고 싶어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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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손 닦고 오세요.
네!
손 닦고 오세요. 자, 여기 서세요. 여기 서세요.
이제 뭐 하면 돼?
아, 우리 저기, 그러면은 저기 이모 말 잘 들어야 돼. 셰프님이야, 이모가. 자, 고운이.
네?
그럼 이모 말 잘 들을 거예요. 자, 그럼 요리 준비됐어요?
네!
자, 요리 시작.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양파랑 그 다음에 자, 당근. 자, 양파 당근을 좀 넣겠습니다. 우선은 그거를 먼저 탁탁탁탁탁 썰어야 돼요.
네.
할 수 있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저 보조님, 이거를 예쁘게 고운이가 입이 조그마니까 이렇게 해서 이모가 이렇게 썰어줄 테니까요. 요거를 네모로 만들어줄 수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셰프 해야지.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셰프!
손 봐줘. 항상. 손 조심하고요. 돼요? 옳지. 어이구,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네. 어디서 해봤어요?
아니요.
우와, 그 대신 손 항상 조심해야 돼요. 와, 우리 셰프. 아유, 고운이, 어이구, 어머. 만들기를 잘하는구나. 자, 요 칼국수를 요거를 이렇게 손으로 좀 이렇게 좀 버무려 주세요.
중요하다.
이거 중요한 거예요. 이거 중요한 역할 맡아도 될까? 고운이 할 수 있어요?
네.
나 오늘 꿀잠 자겠다.
이모.
좀 많이. 좀 빨리 좀.
네, 그러세요. 아이고, 중요한 역할이라. 아이고, 우리 고운이가. 저도 웬만한 텐션에 이거를 저기 하는데, 아우, 뭐, 이모가 놀랄 정도의 텐션에도 진짜 크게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부를 거예요. 기름 살짝만 넣고, 이거 돼지고기 이렇게 앞다리살 해가지고, 이제 냄새 날 수 있어요. 미림 정도는 좀 넣어줘야지. 냄새 나는 거. 요새 고기가 근데 냄새가 많이, 미림을 이렇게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거 어려운데 이렇게 볶을 수 있어요?
네.
이거 어려운데. 자, 셰프님 한번 볶아보세요. 이거 뜨거우니까 여기 대면 안 돼.
네. 손 타요.
오, 손 그러면 대어요? 자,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요. 아, 잘했어요. 자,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셰프님이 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우리 고우님은 여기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네, 반죽해주세요.
반죽을.
여기서 꿈을 다 펼쳐라. 엄마가 아마 이런 거 안 해줄 거다. 저도 어렸을 때 왜냐면 청소하기 귀찮으니까 아이가 이런 것들 잘 못하겠는데 사실은 이러면서 또 아이들이 그다음에 딱딱한 거 먼저 넣고. 자, 고운이 보세요. 고운이 거 이모 넣어요.
와, 고기가 썰은 거.
고운이 거 한 거. 이야, 세상에. 사실은 시간만 되시면 돼지고기 따로 볶고 하면 더 맛있긴 하더라고, 확실히. 근데 지금 우리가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같이 때려 넣을게요. 그다음에 저는 브로콜리, 그다음에 아이들이 안 먹는 것들을 다 때려 넣어요. 버섯까지도 넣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물 부으면 끝이지 뭐. 그다음에, 그럼 중요한 게 뭐냐면 춘장하고 시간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 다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가루. 넣으면은 끝이에요. 어렵게 하지 마, 요리. 이모 한번 뽀뽀해줘. 이모 그래도 이거 생각.
냉장고로 진짜 잘했다.
그지? 자, 그래서 냉장고 팁 정리 먼저 우선은 여기 있는 것들을 다 싹 꺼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삐집고 하면 냉장고 좀 절대 안 돼. 어떤 정리든 집에 있는 서랍을 정리해도 거의 안에 있는 물건을 싹 빼고 난 다음에 이 안에를 깨끗이 닦아야 돼요. 그 다음에 어떤 칸에 뭐 넣을지를 먼저 생각을 해야 돼. 뭐 첫 번째 칸에는 소스 넣고 두 번째 칸에는 잘 먹는 것들 넣고 그래야지 막 뒤죽박죽 되면 정신 없거든요. 제일 중요한 거, 이 투명 용기에다 해야 돼요. 검은 거나 이러면은 이게 뭐가 있는지 안 보여. 투명기를 봐야 김치 있고 마늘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투명 용기로 사야지 이게 뒤죽박죽이 안 되고 이게 바로 하부 스토비스 투명 보관 용기. 그다음에 또 두 번, 네?
이모! 치즈! 치즈 한 개 더 줘.
치즈 줄게.
더 주세요.
치즈 줄게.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걸 우리 바로바로 알지.
바로 어딘지 바로바로 안 해.
자, 이게 보이니까 너무 좋은 거야. 이런 게 사이즈별로 다 있어. 그래서 이게 너무 좋고 남은 음식은 아까 전에 지퍼백 있잖아. 봐봐. 이게 지퍼가 두 개가 있어서 열어가지고 하나 하고 두 번 하고.
아니, 난 저게 탐나더라.
그거 어떤 거?
트롤리.
아, 이게 나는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도 음식 할 수 있지만 저쪽에도 약간 저희 가스가 있어서 저기도 해도 돼요. 근데 그럼 양념통을 절로 가져가고 너무 힘들잖아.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트롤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이케아 거야.
이케아 거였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넣고 이케아가 가구 빼고도 이런 소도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엄마들 사이에서는 약간 입소문이 났어. 자, 좋아요? 고운이 좋아요?
네.
절로 이동해 주세요, 셰프. 네, 알겠습니다 해야지.
네, 알겠습니다.
네, 셰프 옮겨주세요. 자, 셰프가 아주 잘 이동하죠. 와, 그러니까 얘가 지금 보니까 진짜로 저걸 사놓을 걸. 클레이. 그지? 그렇게 할 걸 내가 실수했어. 앙증맞게 조금만 넣어도 되겠어.
타투.
이모 이렇게 비춰줄게. 이렇게 싹싹. 이야, 잘 먹는다. 우리 고운이가 해서 그런지 더 맛있게 먹는다. 우와, 이야, 어떻게 이모 요리 잘했죠? 고운이가 쓴 거 여기 있네. 고운이가 쓴 거 같이 해서 먹자, 그치? 이야, 고운이가 쓴 거 같이 먹자. 어떤 맛인지 얘기해줘봐. 고운이가 쓴 거. 어때? 요리.
맛있어.
에이, 잘 먹네.
김치.
김치, 어머, 예뻐라. <gasps> 아니, 이제 봐.
더 큰 거.
더 큰 거. 야, 이제 봤더니 김치를 잘 먹어서 우리 고운이가 이뻤구나. 우리 고운이 이쁜 비법을 이제 이모가 알았네. 우와.
김치 큰 거죠.
김치 큰 거. 이야, 세상에. 어쩜 이렇게 이쁘게 생겼을까, 정말. 와. 와, 진짜 잘 먹는다. 다 먹었어.
할머니.
네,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아유, 잘 먹었어요. 네, 고운이의. 이야, 키가 보통 큰 게 아니구나. 이야, 봐봐, 봐봐, 봐봐. 어디 보자, 보자, 보자. 아이고, 이거 우리 준우 또 반성문 쓴 거 다 들키고 말겠네. <laughs> 저 어디 봐봐, 봐봐, 봐봐. 이야, 110!
110.
우와, 고운이 엄청 커. 또 뛴다, 뛴다. 자, 이제 됐어. 또 뛴다, 이제 뛴다, 뛴다. 자, 아니 근데 진짜로 여러분 봤듯이 주방 서랍에 많아도 항상 꽉 차있어 공간이 부족한 것 같잖아. 근데 이케아로 딱 정리하면은 들어갈 자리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이케아 가가지고 영리한 제품 골라가지고 스트레스 좀 제발 좀 덜 받았으면 좋겠어요. 육아하고 뭐하고 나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얼마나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놀이터, 그래요.
놀이터 갈래.
놀이터 가자. 스트레스 덜 받으시기 바랄게요. 아셨죠?